창세기 십오 장에는 구속사적으로 중요한 두 가지 이슈가 들어 있습니다. 어, 그 첫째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 어, 그러니까 신약적 의미에서 이신칭의의 근거가 담겨 있다는 점과, 둘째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는 언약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우선 첫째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나오는 다음 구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어, 이 구절은 신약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원용한 구절이기도 한데요. 바울은 로마서 어, 사 장 서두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율법 이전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어, 기술하고 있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어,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어, 자, 그렇다면 도대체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무엇입니까? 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한 후손과 땅에 대한 것이었죠. 그런데 이 후손에 대한 약속은 단순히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이룰 것이란 약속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올 한 씨에 대한 약속, 그러니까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이것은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어, 아브라함의 믿음의 대상을 구체적으로 풀이해 주었기 때문에 비로소 확정적으로 알게 된 사실이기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바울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의 다음과 같은 언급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말하자면 창세기 십오 장에서 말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자기 허리에서 나올 미래의 메시아, 곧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었음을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신칭의의 근거로 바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언급하고 있는 셈입니다. 어, 이러한 사실은 저의 이전 영상물 가운데 구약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받았나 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다룬 내용이기도 한데요. 어, 결론은 구약시대 사람들의 구원도 율법이 아닌 은혜로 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과한 경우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고, 바로 그 이신칭의의 근거로 어, 아브라함의 믿음을 들고 있다는 점을 어, 말씀드립니다. 어, 그 다음 창세기 십오 장에서 중요하게 다뤄야 할 부분으로 어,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맺는 언약을 들 수 있습니다. 십오 장에는 횃불 언약으로 알려진 것이고 십칠 장에 가면 할례 언약이 나오는데요. 십오 장에 나오는 언약에서 흥미로운 것은 언약을 맺기 위해 제물들을 가운데로 쪼개고 그 사이로 횃불이 지나가는 장면입니다. 일반적으로 고대 근동 지역에서 국가 간의 계약을 맺을 때의 방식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어, 보통은 쪼갠 고기 사이로 계약 당사자들이 함께 지나가는 의식입니다. 이 의미는 뭔가 하면 만약 계약을 맺은 어느 한쪽에서 그 계약을 파기한다면 어, 그 제물처럼 죽음을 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담보로 한 계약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 그런 점에서 보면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횃불 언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손과 땅에 대한 약속의 증표로 이 언약을 맺은 것인데, 어, 언약의 그 원래 취지에서 보자면 어, 우선 쌍방의 합의가 필요하고 어, 또 그 피 흘린 제물 사이로 언약 당사자들이 함께 지나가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 놀랍게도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간 것은 두 당사자가 아니라 홀로 횃불만이 지나간 겁니다. 어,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데요. 사실 여기에는 아주 놀라운 구속사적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어떤 의미인가 하면 이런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홀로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신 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일방적인 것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은 그 언약을 이행할 능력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말이죠. 인간은 어차피 불가능합니다. 언약을 이행할 능력도 준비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자기 백성으로 삼은 이스라엘을 사랑할 것이지만, 그래서 사백 년 후에 출애굽이란 전무후무한 놀라운 구원 역사를 예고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그 선제적인 사랑에도 불구하고 실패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반역할 것입니다. 자, 택한 이스라엘이 그러할진대 이방 나라 백성들은 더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말하자면 어차피 인류는 타락 이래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본성을 타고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역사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한낱 꿈에 불과한 것이 되고 말아야 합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구속사의 흐름을 홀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불순종과 불충성함으로 인해서 중단되어야 할까요? 결단코 아니죠. 결국 하나님은 홀로 그 쪼갠 제물 사이로 지나갑니다. 불완전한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아, 당신께서 홀로 그 반역과 패악의 책임을 떠안으시는 겁니다. 어, 사실상 우리 인간이 그 제물처럼 피 흘림으로 저주를 받아야 할 바로 그 책임을 하나님께서 대신해서 홀로 그 짐을 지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쪼갠 제물 사이로 지나가는 이 횃불이야말로 홀로 십자가의 희생을 담당하신 그리스도의 일방적이고 무조건적인 구속 사역의 놀라운 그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